인문학으로 직장인의 고민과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인문학이 여러분의 출근길을 가볍게 만들어 드립니다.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93화 자본은 많을수록 좋은 것일까?
안녕하세요. 어쩌다 철학자 이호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설픈자유인 장춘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천작두 강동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잘 지내셨죠?
아, 날씨의 유혹에 아주 힘듭니다, 요즘.
<laughs> 이제 부쩍 추워졌어요. 옷들도 다 바뀌고 그죠?
네.
어떻게 이제 가을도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아직 낮에는 격하게 놀아줘야 될 것 같은.
어, 그죠? 예. 어떻게 가을 날씨 얼마 안 남았는데 만끽하고 계신지.
그냥 뭐 하늘만 바라보고 있는 <laughs> 예쁘네.
<laughs> 뭐 기우제지네.
뭐 이런 거.
<laughs> 뭐.
예쁘네.
아,
아, 예.
아니, 전 요즘에 아내가 뒤에 조그만 동산을 자주 다니면서 운동을 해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몇 번 올라가다 보니까 아, 동네 뒷산에도 슬슬 색깔이 바뀌고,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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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우리 집 앞에 낙엽이 거의 많이 졌더라고 벌써.
어우, 맞아요.
그죠? 그래서
네. 저희 동네도 단풍이 꽤 들었어요. 저희 이제 북쪽에 사니까 <laughs> 아니, 남쪽에 사시는 분은 좀 못 느끼실 텐데.
예, 예. 그렇지. 아, 그래. 그러네. 근데 이 그 날씨를 좀 만끽하려면 그죠? 이 주머니가 두둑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는 좀 힘들죠. 그래서 오늘 주제 <laughs> 억지로 붙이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이 좀 납니다.
점점 이거를 너무 <laughs> 어거지로 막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죠?
네.
그죠? 예. 오늘 주제는 어쨌든 자본은 많을수록 좋은 것일까? 라는 자본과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두 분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본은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본주의 사회 아니에요? 예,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생산수단을 얼마나 갖냐.
음, 어,
뭐 이게 큰 양갈래길을 가르는
기본이죠. 그죠?
그 중에 대표적인 생산수단이 자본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 마르크스는 생산수단을 자본이라고 얘기했죠.
아, 자본 너무 그 단어가 <laughs> 어렵다.
그럼 <laughs> 돈, 그렇죠.
돈, 돈.
그렇죠. 돈. 그렇게 해석하셔도 됩니다.
<laughs>
돈이 많을 때 좋은 점이 뭐가 있어요?
선택지가 많겠죠. 일단.
선택지가 많다.
예. And 할 거냐 말 거냐 라고 물으면 과감히 할 수 있는, 예.
음, 그죠. 뭐라도 할 수 있고 선택지도 많고.
뭐라도 할 수 있는. 물론 이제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 항상 놀아줄 때 필요한 게 시간, 돈, 프렌드 아니에요?
어, 네. 예, 그렇죠.
예, 예. 이 삼박자가 갖춰줘야.
오케이. 그죠. 여러 가지 요소 중에 하나다.
음.
그럼 혹시 돈이 너무 많으면 나쁜 점은 없을까요?
이제 상상의 세계인데 안 있어 보니까 <laughs> 상상할 수밖에 없죠.
네. 어.
<laughs> 근데 최근에 왜 그런지 몰라도 그 복권 관련 기사가 요새 최근에 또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뭐 형제 다툼이 있어서 어쩌고 저쩌고 쫄땅
로또 1등 맞은 사람 형이 동생을 죽였다.
음, 예,
네.
뭐 동생이 형을 죽였다.
예. 음. 그래서 뭐 로또 맞은 사람들이 불행해지니 마니 뭐 이런 기사가 자꾸 나오는데,
저는 이 철학자 입장에서 보면 그게 대표적으로 이상한 기사예요.
음, 음,
그러니까 어거지로 맞춘 기사인데 이런 거 아니에요?
음,
그 사건이 형이 로또를 맞았어. 동생한테 돈을 일부 떼어줬어. 그죠? 그러고는 둘 다 사업을 하다가 형은 망했어. 그래서 형이 동생한테 또 손을 벌렸어. 그래서 나중에 동생이 형을 죽였어. 이런 이제 스토리가 있는데 이걸 로또 1등 당첨자, 로또 1등 당첨 때문에 형제끼리 살인이 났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건 중간에 맥락 싹 빼버리고 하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별 의미 없는 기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뭐 그런 일들이 생긴다라는 거, 그죠?
음,
자유인님은 어떻게 보세요? 돈이 많을수록 살아가는데 좋다고 생각하세요?
여기 이제 단어가 많을수록이라서 <laughs> 그죠?
예.
뭐 적당히 있는 건 좋은데 많을수록 더 좋을 거냐는 아닌 게 확실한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왜요?
그 뭐 계속 많다고 해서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무엇인가를 하는데 필요한 정도가 있으면 좋지만 그거를 초과해서 더 있다고 해서 더 좋은가라는 건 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왜요? 근데 그 초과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아니 <laughs> 그런 의미로 네.
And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도 또 다를 수 있는 얘기니까.
네. 음.
예, 그렇죠.
그러니까 돈이 없이 살다가 이제 아까 로또처럼 갑자기 막 50억, 100억이 들어왔어. 그러니까 컨트롤이 안 돼.
예.
라든가 이런 건 이제 활용을 못하는 거에 대한 문제일 수도 있는 거니까.
예. 돈 자체는 아니다.
돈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예.
그렇죠. 오케이, 좋습니다. 어쨌든 좋은 점과 뭐 나쁜 점을 굳이 좋은 점은 많죠. 근데 이제 나쁜 점을 굳이 찾으려면 찾을 수는 있는데 그건 이제 뒤에서 얘기하기로 하고, 어쨌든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자본이 좀 있어야, 돈이 좀 있어야 좋은데 두 분은 그런 자본 모으기 위해서 어떤 활동하고 계세요?
그게 이제 생산수단이 노동력 하나밖에 없는
<laughs> 무산자 계급이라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죽으라고 일을 하는데 생각처럼 자본은 쌓이지 않는.
예. 네, 그죠. 예. 우리가 돈 얘기를 할 때 이 부분이 제일 이제 문제인 것 같아요. 돈 있으면 좋다는 거 안다, 그죠?
음,
그러고 모으려고 한다. 하지만 어떻게 모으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다. 뭐 이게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의 현상이죠.
그거를 답을 줄 수 있는 방송이면 만약에 오늘 그 얘기 할 수 있으면 구독자 10만 명 바로 모일걸요?
예. 그렇죠. <laughs> 그래서 아마 저희가 뭐 경제학 방송은 아니니까, 그죠?
아니면 100만 명도 모일 수 있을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현실의 부조리가 있는 거예요.
어.
돈을 기대는 하지만 현실은 항상 그걸 무마시키니까, 그죠? 그래서 그럴수록 돈에 대한 인문학적 접근, 자본에 대한 인문학적 접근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주제를 자본은 많을수록 좋을지 뭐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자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냥 없어도 만족하고 살아라. 뭐 이런 얘기로 안 끝났으면 좋겠네.
오, 그렇죠. 지난번에 그 얘기는 에피쿠로스 편에서 좀 했던 얘기고 이제 다른 얘기를 좀 할 거예요.
<laughs> 예. 예.
자본이란 한마디로 돈이나 재산이 얼마나 많은가와 관련된 일이죠. 그죠? 사실 뭐 우리 세 분 다 그러실 테지만 저도 자본이 많은 입장은 아니라서 <laughs> 이런 주제로 얘기하는 게 타당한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인문학적 주제로 논의를 해볼 만합니다. 자본주의 경제체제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자본에게 이제 그런 사람에게 자본이란 돈이란 필수 불가결한 요소인 것 같아요. 그죠? 앞서 질문과 유사하지만 인간에게는 왜 자본이 필요할까? 이런 좀 근원적인 질문을 해 보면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사람은 왜 자본이 필요하죠?
뭐 일단은 먹고 사는 문제.
네.
우리가 자급자족 시대에 살고 있지 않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전부 다 어찌됐든 내가 노동을 대가로 받아들인 돈이라든 뭐 이걸 가지고 다른 거하고 또 교환하면서 살아야 되는 이런 세상에 살다 보니까
그렇죠. 자본주가 있어야 의식주가 해결이 되고, 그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그 이상을 넘어서는 또 뭔가를 기대할 수 있고.
혹시 그 이상은 뭘까요?
아, 노코멘트.
어쨌든 알겠습니다.
예.
맞는 얘기죠. 의식주, 자본이 있어야 무언가 내가 원하는 걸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의식주의 원천이 되기도 합니다. 전국시대 사상가 맹자는 그 맹자라는 책 덕문공편에서 이런 얘기를 남겼어요. 유항산자 유항심. 이 말은 재산을 가진 사람이 유항심, 변치 않은 마음을 가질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정도의 자본, 어느 정도의 돈이나 재산은 가지고 있어야 흔들림 없이 일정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대체로 돈이 없고 지갑이 얇으면 마음이 불안정하고요. 이리저리 잘 흔들리잖아요. 그런 경험 해보셨죠? 그죠?
근데 이 시대에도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자본주의 사회는 얼마나 대단하겠냐.
그렇죠. 얼마나 그렇겠어요. 그죠?
예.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어느 정도의 자본을 가지길 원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이러면 우리가 아무리 자본을 원하고 자본을 가지기 위해 노력을 해도 뜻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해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해도 통장에 돈이 잘 안 모이거든요. 월급날 돼봤자 잠시 통장에 돈이 들어왔다가 금방 사라지거든요. 그렇지 않던가요?
요즘 말로 월급 로그아웃이라고 표현하죠.
예, 뭐 그죠? 여러 가지. <laughs> 그죠?
아, 참 슬픈 현실이에요.
그죠?
이런 게.
뭐 샐러리맨에 비해일 수도 있는데 그럼 사업을 하면 자본을 모을 수 있느냐? 물론 이건 개인차는 있습니다만 사업을 하더라도 자본이 풍족한 사람보다는 항상 돈에 쪼들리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한테 자본이란 대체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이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사업하는 사람 중에 이런 얘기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돈이 돈을 벌다. 그죠? 들어보셨죠?
그렇죠.
예, 이 말은 많은 자본을 가진 사람은 쉽게 돈을 버는 반면에 적은 자본으로 사업을 시작한 사람은 웬만해서는 돈 벌기 힘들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돈이 돈을 번다라는 말은 누가 한 말인지 아십니까 혹시?
누가 했을까요, 그 말을?
그죠, 했죠.
<laughs> 아, 그래요?
이 얘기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는 얘기 아니에요?
<laughs> 그죠? 그죠.
그러니까 다
다 하는 건데
<laughs>
하는 얘긴데.
문헌적으로 어원을 따져가 보면 누가 했냐 이러면 자본론을 썼던 마르크스가 한 얘기예요.
네.
물론 마르크스가 명시적으로 돈이 돈을 번다라고 말한 건 아닙니다만 마르크스가 말한 자본의 속성이 바로 돈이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르크스는 화폐와 자본을 구분했는데요. 화폐 중에서 자기 가치를 스스로 증식시키는 화폐를 자본이라고 불렀거든요. 다시 말하면 돈이 돈을 버는 재화를 자본이라고 정의한 겁니다. 그래서 마르크스는 자본의 속성과 자본의 생산 과정을 깊이 연구해서 자본론이란 책을 집필했습니다. 한마디로 마르크스는 자본에 대해 깊이 연구한 사람인데요. 그럼 그는 자본을 깊이 연구한 끝에 돈을 많이 벌었을까요? <laughs> 어떻게 보십니까?
경제학자 치고 투자해서 돈 번 사람 내 못 봤어.
그렇죠.
네.
<laughs> 비슷합니다. 마르크스는 자본을 깊이 연구는 했는데 자본을 모으는 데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생애 대부분을 극심한 가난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자인 자본가인 엥겔스한테 도움을 많이 얻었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는 자본을 연구한 학자였지 사업가는 아니었습니다.
막스한테는 이런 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마르크스가 한참 자본론을 집필하고 있을 때 그의 어머니가 아들 어깨너머로 이제 쓰고 있는 책의 제목을 딱 보고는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얘야, 나는 네가 자본에 대해 책을 쓰는 것보다 자본을 좀 만들었으면 더 좋겠구나. 그러니까 어머니도 학자보다는 자본가로서의 아들을 더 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머니의 심정이 이해가시나요?
마음속에 팍팍 꽂힌다.
<laughs> 그죠? 아무튼
나도 많이 듣는 얘기거든.
그죠?
<laughs>
<laughs> 우리도 뭐 항상 부인들한테 듣는 얘기죠. 그죠?
책 좀 그만 보고 이씨. <laughs>
<laughs> 돈을 벌어와 돈을 뭐 이런 거죠.
아유, 참 우울해집니다.
아, 그죠. 어쨌든 그런데 우울할 필요 없죠. 뭐 천하의 마르크스도 그런 일을 당했는데 우리라고 뭐 그죠? 아무튼 마르크스는 자본이 노동의 잉여 가치를 흡수함으로써 스스로 몸집을 불린다고 봤습니다. 따라서 자본가는 노동자를 지배하고 착취해서 이윤을 늘려 나간다라고 본 거죠. 그러니까 자본을 가진 자본가는 가만 앉아서도 돈을 버는 반면에 자본을 가지지 못한, 그러니까 생산수단을 갖지 못한 노동자는 죽으라 열심히 일을 해도 돈을 벌기 힘들다라는 뜻입니다. 말하자면 자본가는 주인, 노동자는 노예라는 도식으로 본 건데요. 이러한 마르크스의 관점으로 보자면 자본주의 체제에서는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자본을 보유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돈을 벌고 말고가 결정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한번 물어볼게요. 자본을 많이 가진 자본가는 이제 더 이상 돈 때문에 걱정이 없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에도 비슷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쓰임새가 좀 다를 뿐이지 <laughs> 그냥 계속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더 부족하다라고 느끼는 게 아닌가?
예. 그죠? <laughs> 맞습니다.
예.
예. 그 마르크스 주장 중에는 맞는 말도 있고 틀린 말도 있습니다. 마르크스가 자본론을 집필할 때가 대략 1867년경이었어요. 1편은 이제 그때 출간되었고 2, 3편은 사후에 엥겔스에 의해서 출간되었죠. 그죠? 아무튼 마르크스는 자본주의가 막 성립하던 시기에 자본주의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서 자본론을 썼기 때문에 오늘날의 자본주의하고는 맞지 않는 면이 많습니다. 그 마르크스가 자본론을 쓴 지 한 100년 넘게 지난 1972년에 프랑스 철학자인 들뢰즈와 가타리가 자본주의와 분열증이라는 부제가 붙은 안티오이디푸스라는 책을 집필을 하게 됩니다. 이 책은 마르크스의 자본주의를 좀 비판적으로 종합한 책인데요. 여기서 들뢰즈는 마르크스가 주장한 자본가는 주인, 노동자는 노예라는 도식을 부정해버립니다. 그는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더 이상 주인조차 없으며 지금은 다만 다른 노예들에게 명령하는 노예들만 있을 뿐이다. 말하자면 들뢰즈가 보기에는 이제 자본가도 노예라는 거예요. 자본가도 모두가 노예고 심지어 자본가도 노예라고 본 거죠. 다만 명령하는 노예일 뿐이다 라고 본 겁니다. 이러한 들뢰즈 주장에 동의가 되십니까?
이거는 설명이 조금 더 필요할 수 있겠는데요.
그죠? 예.
네.
들뢰즈는 마르크스가 주장했던 자본을 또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그는 향유하는 자본하고 투자하는 자본으로 구분을 했는데요. 오늘날 자본가들은 기본적으로 돈은 많죠. 하지만 그들이 가진 돈은 대부분 투자하는 자본일 뿐 향유하는 자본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말하자면 투자를 위한 돈은 많은데 자기 자신을 위해 사용하는 돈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투자하는 돈은 아무리 많아도 항상 부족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가령 재벌 회장은 기본적으로 돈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죠? 하지만 그들도 대부분의 돈이 투자하는 자본 이렇게 이제 되어 있다 보니까 항상 돈의 부족을 느끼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돈 때문에 감옥 가는 재벌 회장들도 꽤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건 돈이 부족해서 감옥 가는 게 아니라 부조리가 <laughs> 있어서 그런 거일 수도 있을 텐데 이해는 확 가요.
그렇죠.
예. 예.
부조리를 비리를 저지른 이유가 뭐냐면 가장 큰 이유가 자기가 가진 돈이 대부분 투자하는 자본으로 형성되어 있고 더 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그죠?
음. 음.
돈이 부족하다고 느끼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이상한 편법을 쓰는 거예요.
네. 좀 더 쉬운 방법으로 찾다 보니까 이렇게 편법, 불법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
예, 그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재벌은 기본적으로는 자본가인데 그들 돈은 대부분 투자하는 자본이에요. 향유하는 자본으로만 따지면 그분들은 돈 걱정할 필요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투자하는 자본은 아무리 많아도 항상 부족함을 느낍니다. 돈이 돈을 벌려면 항상 새로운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더 많은 돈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건 재벌한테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일반인들한테도 적용되는 논리입니다. 가령 강남에 30억짜리 아파트를 가진 사람은 일반인이 보기에 매우 많은 자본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그죠? 하지만 그분이 가진 돈은 대부분 투자 용도로만 사용되고 있을 뿐 향유하는 돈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장부상으로만 돈이 많지 그 돈을 백화점 가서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30억짜리 아파트에 사는 사람도 물건을 살 때 망설이는 경우가 많고 같이 밥 먹잖아요. 밥값 계산할 때 쭈삣쭈삣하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은 많이 <clears throat> 언론이나 이런 데 노출이 안 되는데 한때 그 박경철 씨
예.
시골 의사 그분의 논리가 이런 논리 입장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강남에 사는 사람들은 <laughs> 전부 다 등에 깔고만 있지 자기가 향유하고 자기가 직접 가진 것들은 별로 없는 잘못된 소비, 잘못된 투자를 하고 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뭐 이런 얘기가 또 많이 있기도 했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결국 투자하는 자본이 많은 것과 향유하는 자본이 많은 건 개념이 다릅니다. 오늘날 자본이 많은 사람은 대부분 투자하는 자본이 많은 사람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많은 자본을 가지고 있어도 여유롭기는커녕 항상 자본 때문에 고민하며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십억 호가하는 아파트에 살아도 항상 아파트 가격에만 신경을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들뢰즈 주장대로라면 수천억 재산을 가진 재벌도 자본의 노예일 수 있습니다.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수천억을 가진 재벌은 더 이상 돈을 벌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돈을 향유하는 데만 사용하면 평생을 써도 다 사용하지 못하거든요. 하지만 그가 가진 많은 돈은 대부분 투자하는 자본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서 재벌도 의외로 돈 때문에 고민하는 경우가 많죠. 새로운 투자를 계속 하려니까 항상 돈이 부족한 거죠. 네.
이게 아이러니한 일이기도 하고 그럼에도 이제 불구하고
네. 잘 받아들여지진 않죠.
그렇죠.
그죠? 예.
일반인의 마음 속에서는 일단 감정선이 탁 벽을
<laughs> 공감이 안 돼. 그죠? 예. 물론 마르크스나 들뢰즈의 주장이 타당한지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의견이 다릅니다. 또 자본주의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하는 문제는 지금도 여러 학자들 사이에서 논쟁을 벌이고 있는 사안이니까 제가 여기선 더는 논하지 않는 텐데요. 저는 우리 개개인이 돈, 그러니까 자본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하는 부분에서는 자기만의 기준을 좀 가졌으면 합니다. 들뢰즈 주장처럼 자본가든 노동자든 모두가 자본의 노예라면 이제 우리는 지나치게 자본을 늘리는 거에 목숨을 걸 필요는 없지 않나 싶은데요. 요즘 일반인들이 자본을 늘리기 위한 수단으로 관심을 갖는 방법 중에 뭐 주식 투자를 한다, 부동산 투자를 한다, 심지어 가상화폐 투자도 하잖아요. 그죠? 이런 거에 투입되는 돈은 향유하는 자본일까요? 투자하는 자본일까요?
당연히 이제 투자하는 자본에 해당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원래는 향유하는 데 써야 될 돈을 빼가지고 투자하는 <laughs> 자본으로 전용하고 있는 거죠. 그죠? 이거 결코 바람직한 거 아닙니다. 해서 그렇게 자기가 갖고 있는 돈의 대부분을 투자 자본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투자 결과가 나쁘면 문제죠. 하지만 결과가 좋아도 문제입니다. 한번 크게 벌고 나서 손 틀고 나와야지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자본 투자를 해서 돈을 벌면 계속해서 그 판에 붙어가지고 더 큰 투자 기회를 엿보게 됩니다. 그 결과 돈을 벌면 벌수록 더 깊이 빠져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서 저는 자본에 대한 관심을 좀 덜 가지면 어떨까라고 조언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향유하는 자본만 확보된다면 나머지 시간을 좀 이 자본에 관심 가지 말고 자기 삶을 좀 풍요롭게 만드는 데 사용하면 어떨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도박판에서 돈을 딴 사람도 손을 못 털잖아요.
예, 그렇죠.
뭐 다 비슷한 맥락에서 <laughs> 이어지는 이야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다만 이제 전제는 그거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최소한의 향유하는 자본이 확보가 된다면, 근데 이 최소한의 향유하는 자본을 평생 죽으라고 했는데도 잘 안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 사람들이 느끼는 거니까.
네. 모으기도 힘든 거죠. 예. 그렇죠. 예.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 그거 알겠는데 나는 최소한의 향유하는 자본도 모으는 거가 되게 힘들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근데 그분한테는 이제 들뢰즈 철학이 필요한 게 아니라 에피쿠로스의 철학이 필요한 거죠. <laughs> 그래서 그 둘을 잘 믹스를 하면 좀 삶을 좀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우리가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다 보니까 사실은 생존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돈, 자본을 추구하는 것은 그거를 뭐 이렇게 고대 시대 철학자들처럼 멀리하고 살아라라고 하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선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자기 선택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특히 이제 돈에 대해서 내가 그걸 어떻게 바라볼 거냐라고 하는 것.
그렇죠.
그러니까 자본가가 노예가 된다라는 건 결국에 자본이 수단으로서 기능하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에 목적이 돼버리는 형태가 됐을 때 이제 노예가 되는 거다 보니까 그런 어떤 자본에 대해서 우리가 막연하게 그냥 뭐 있으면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 삶에서 어떤 역할을 할 건지, 그게 나에서 갖는 가치는 어떤 건지를 좀 생각하는 그런 좋은 화두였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도 그래서 오늘 결론이 자본을 뭐 어떻게 하라, 뭐 멀리하라 이런 것보다는 자본에 대해서 자기만의 기준을 좀 가져야 하지 않나, 이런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마무리할까요? 예. 그럼 한 줄 평 시간입니다. 그죠? 각자 한 줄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작두님 부탁할까요?
뭐 옳은 얘기인데 머리가 좀 복잡한 얘기네요.
돈 얘기만 하면 머리가 복잡해지죠.
예, 돈 얘기만 하면 이렇게 무기력해지고 <laughs> 힘들어지고 막 depress 되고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마음속에 말씀드리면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죠? 예. 그렇죠.
생산수단을 갖고 좀 더 풍요롭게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 돈을 만들어가는 데는 누구도 이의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돈 버는 재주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예, 또 돈 버는 재주가 좀 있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
그런데 모두가 돈을 모으는데 평생을 바친단 말이에요.
예.
돈이라는 그 조건을 갖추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많은 희생이 뒤따르기도 하고 행복이 뒤로 밀려나기도 하고.
네.
그래서 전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돈 버는 재주가 없으면 조금 더 가치 있거나 행복한 것에 힘을 좀 쏟았으면 좋겠다.
네. 오, 좋습니다. 그죠? 에피쿠로스적인 거예요, 그것도. 예.
아, 근데 우울해져요.
자유.
<laughs>
<laughs> 자유님.
네.
예.
저도 사실은 비슷한 얘기인 것 같은데 그냥 한 줄로 말씀드리면 자본보다 삶의 기본에 충실하자.
네. 좋습니다. 예. 작두님이 한 얘기를 딱 한 줄로 정리를 해주셨네, 그죠?
한 줄로.
예.
그러니까 이 얘기는 결국은 우리 한계를 인정하자라는 쪽에 조금 더 가까운 얘기인 것 같은데, 대부분 우리가 노동이라고 노동력을 투자해서 뭔가를 좀 얻어내는 행위를 하는 사람들은 자가증식성이 없어요.
네.
대부분. 그러니까 그 한계에서 크게 벗어나지를 못하지.
지금 이제 우리가 그 자본을 얘기를 할 때 자본주의 체제 내에서 살아가는 개인들은 자본과 이제 대결을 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사람보다 자본이 힘이 세요. 그러니까 지금 자본가, 사람 중에 잘 나가는 자본가도 자본의 노예가 되는 거죠. 다시 얘기해서 그 힘센 자본과 맞서 싸울 것인지 아니면 36개 줄행랑을 칠 것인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철학적 관점이 아닐까 이런 건데 그건 각자 생각해 보시기로 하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본이 많을수록 좋은 것일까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자본주의 경제체제에서 살아가는 사람에게 어느 정도의 자본이란 반드시 필요한 요소입니다. 자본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고 일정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자본이 노력한다고 해서 쉽게 손에 쥐어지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마르크스 주장처럼 자본은 스스로의 가치를 증식하는 돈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돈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운 좋게 자본을 모았다고 해서 자유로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들뢰즈와 가타리의 주장처럼 지금은 자본가도 자본의 노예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자본은 그것을 모으려고 할수록 자본의 노예가 되는 특성을 가졌습니다. 해서 각자 자본에 대한 나름대로의 철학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건 최소한의 향유하는 자본만 확보된다면 나머지 시간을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데 사용하는 삶이지 않을까 싶네요. 이것으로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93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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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you'll stay. I'll be right by your side.